안녕하세요, 용호입니다. 에스와이 주가가 최근에 많이 하락했습니다. 네옴시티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, 이 두 가지 이슈가 겹치면서 어, 시월 달까지는 얌전하다가 십일월 달에 급속도로 상승을 했습니다. 당시에 이제 시월 뭐 하락장은 이제 넘어가고요. 십일월 정도 돼서 주가가 요 정도까지 한 삼천 원 선까지 회복을 했는데, 이후로 한 칠십팔 퍼센트, 약 팔십 퍼센트 주가가 상승을 했죠. 저점 대비해서 보면은, 어, 약 백 퍼센트, 두 배 정도 올랐습니다. 그 이후로 현재 고점 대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온 상태입니다. 에스와이는 이 우크라이나 재건과 그리고 네옴시티 이슈 두 가지가 겹쳤는데, 아무래도 테마 이제 후발주다 보니까 추가 뭐 한미글로벌이나 다른 주식들처럼 많이 상승하지 못했어요. 어, 제가 이제 당시에 삼 주 전부터 해가지고 뭐 계속해서 이 에스와이에 대해서는 좀 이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. 당시에도 네옴시티, 우크라이나 재건, 그리고 이제 이때 당시에 갭상승하면서 막 그 하-, 갭상승을 이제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초반 이제 하락세가 좀 이제 보였는데, 그 시기에 제가 좀 대응법을 말씀드렸는데, 아, 안타깝게도 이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승 이후에 하락으로, 어, 지금 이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. 다만 이제 이게 그나마 뭐 한미글로벌이나 다른 주식들보다는 좀 나은 점이 주가가 많이 상승하지는, 어, 않다라는 거죠. 많이 상승하지 않아서 하락하는 게 좀 이제 제한적입니다. 지금 다른 많은 주식들이 많이 상승한 이후에 굉장히 많이 하락했는데, 지금 에스와이는 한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저점 대비 고점의 절반 정도 수준까지밖에 하락을 안 했죠. 약 사천 원 초반대, 이 가격대가 좀 제 생각에는 의미 있는 지지선이 될 것 같고요. 애초에 주가가 삼천 원 그리고 뭐 한 삼천사백 원 요 정도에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뭐 별로 그렇게까지 크게 하방 부담감이 적습니다. 뭐 지금으로부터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하방 그 위험 그 정도밖에 없어서 지금 뭐 그렇게까지 위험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나마 테마주로서 매매한다라면은 다행이다라고 할까요? 그나마 좀 이제 상대적으로 덜 하락할 만한 그런 지점인데, 에스와이 실적 나쁘지 않아요. 어, 실적 괜찮고요. 어, 다만 이제 상반기까지 실적이 작년 대비해서는 다소 좀 부진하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현재 시가총액이 이천억인데 이 이천억을 지지해줄 만한 시황이 되느냐, 피이알 한 이십 배 정도 잡고 이십 배에서 뭐 한 열여덟 배 정도 그 정도 잡고, 지금 이 에스와이라는 이 중소형주의 피이알을 이십 배 정도 줄 수 있을 만한 현재 시장 상황이 되느냐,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평상시였으면 별로 부담이 안 될 자리인데 지금 워낙 이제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어, 피이알 열 배 주는 것도 쉽진 않거든요. 테마, 어떤 주도 테마라든지 관심을 받지 않는다라면요. 뭐 다섯 배, 여섯 배도 깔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다시 삼천 원까지 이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이상하지는 않은 상황인데, 테마주로 엮여서 움직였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극단적인 상황은 나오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이번 저점 있잖아요. 어, 삼천구백 원부터 사천 원 초반대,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하다. 지금 매-, 지금 주가도 사천백 원 정도니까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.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잘 지키면서 지지해주는지 여부를 우리 회원님들 보시면서 여기서 반등, 지난주 금요일처럼 반등 나오는지 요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반등이 나온다라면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요, 상승, 조정, 반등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하락해서 이렇게 지지해주거나 아니면은 다시 한번 하락해서 여기서 지지해주면서 반등 나오거나, 계단식 하락으로 이어지던가 아니면은 하락 후 이런 식으로 되던가, 네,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하락에 대해서 퍼센트, 퍼센트가 다른 테마주들에 비해서 적다라는 거지 좋은 상황은 아니죠. 그나마 이제 네옴시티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그쪽 모멘텀으로 반등이 한번 나오기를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관심도가 이쪽에서 많이 다른 쪽으로 중국 소비주나 reopening으로 많이 옮겨갔기 때문에 그 관점을 우리가 확실하게 개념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. 참고하셔서 우리 회원님들 대응 잘 하시고요. 저는 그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